예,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샤우팅 소개하겠습니다. 그 뉴스 보도를 통해서 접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고 탤런트 박주아 씨 이야기인데요. 저희 그 엠비씨 기자 선배, 취재한 선배도 여기 함께 자리하고 있지만 어, 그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또 그렇게 많지 않다고 들었어요. 그 고 탤런트 박주아 씨 유족분이 나오셔서 샤우팅을 해주실 텐데요. 그 조카 며느리 되시는 분입니다. 그 박주아 씨가 생전에 결혼하지 않으셔서 자녀는 없으시고 언니의 자녀, 그러니까 언니의 아들, 그리고 아들의 부인 되시는, 그래서 박주아 씨와는 조카 며느리 되시는 분입니다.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아라고요. 음, 저희, 아, 저희 이모님 다 아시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아, 조카 며느리인데 왜 저렇게, 어, 그러나? 어, 어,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어, 제가 칠 년 전에 결혼을 하고 저희 이모님하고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같이 살 때는 사실 잘 몰랐는데요. 음, 떠나가시니까, 어, 어, 빈자리가 되게 허전하고, 어, 비록, 어, 며느리지만, 어, 사랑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어, 저희 이모님이 저한테 이렇게 큰 숙제를 남겨주신 거를 제가, 어, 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어, 적극적으로, 음, 싸우게 됐어요. 작년 일월 달에, 어, 저희 이모님이 신우암 초기 일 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어, 국립암센터에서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알게 되셨는데, 국립암센터 의사는, 어, 중요하지 않게 얘기했어요. 어, 연세도 많으시고, 음, 일단 나이가 많으면 암은 진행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그냥 평생 친구같이 같이 살아도 된다고, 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셔서, 어, 저희 이모님이 또 소심하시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시고 주변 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다른 병원을 찾아가게 됐어요.
그 다른 병원을 찾아간 게, 찾아가게 된 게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고요. 그래서 몇 개월 뒤에 다시 검사를 했는데 그때는 수술을 하자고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간단한 수술이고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어, 본인한테 맡기라고. 어, 사실 식구들은 다 반대를 했어요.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데 저희 이모님은 수술을 하시겠다고 저희 어머님을 설득하고 신랑을 설득하고 나중에는 저까지 설득을 시키더라고요. 어, 아라야, 나 수술할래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냥 식구가 몇 안 되니까 한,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설득하러 다니시더라고요. 이모님이. 나 그냥 수술할래. 수술하고 그냥 깨끗하게 살고 싶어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수술을 하시겠다는데 이게 본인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수술하시겠다고 하셔서 결론은 모든 식구를 다 설득시키고 이제 수술하러 들어가셨어요. 계속 나오시고 나자마자부터도 계속 아프다고 말씀을 하셨고, 어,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계속 계속 아프다고만 하셨어요. 저희 이모님은 참을성이 되게 많으셔서 잘 참으시는데 너무너무 아파하시고 진통제를 계속 맞으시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어서 그 진통제 그 단계가 계속 올라갔었어요. 밤새도록. 아침 열 시에야 돼야 이제 그 수술 부위에 그, 그 이물질이 나온다고 판단을 해서 그때 이제 뭐 각종 검사를 받게 되셨어요. 이제 뭐라고 대답을 해주길 때까지만 이제 기다리는데 오후 네 시쯤 어, 제이 차 응급수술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 이 차 수술 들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뭐, 음, 또 사인 같은 거 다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검사하고 그러는데도 수술은 안 들어가더라고요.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그런데 환자 상태가, 이모님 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어, 사실 저는 그때까지 그 자리에 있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어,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 작년은 이제 일곱 살, 일곱 살, 다섯 살이니까 제가 집에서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있었고 어머님하고 이제 신랑이 거의 가 있었는데, 근데 마침 그날 저녁을 다 먹이고 이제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찰나에 딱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정말 순식간에 애들을 딱 준비시키고 역까지 셋이서 뛰어서 수술 들어가기 전에 봐야 되니까. 그래서 봤는데 상태가 어느 정도 나빴냐면은요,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그 누워있는데 <laughs> 이, 이럴, 이럴 정도로 환자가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그건 정말 정말 응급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 그 상태에 몇 시간을 놔뒀어요. 그리고 제가 일곱 시, 여덟 시, 일곱 시 반에 기차 타고 여덟 시에 도착했는데도 수술실에 아직도 못 들어갔었어요. 병실에서 수술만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아, 도대체 환자를 어떻게 이렇게 이 모양까지 놔둘 수 있는지. 숨이 껄떡껄떡 넘어가고 호흡기 마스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루 왼종일 놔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채연이하고 보성이를 보시고 애들이 이제 이모님한테 뽀뽀해드리고, 그런데 그런, 그러면서 이제 그 베드가 왔어요. 이 차 수술 들어가신다고. 그리고 이제 옮겨드리는데 그런 와중에도 저희 이모님은 아이들한테 인사를 하셨어요. 빠이빠이라고 하셨어요. 그런 와중에 빠이빠이라고 아이들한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마지막이 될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는데 그 정도로 저희 이모님 상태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그리고 이 차 수술 들어가시고 아홉 시, 오후 아홉 시, 저녁 아홉 시에 이 차 수술 들어가시고 새벽 두 시쯤에 나오셔서 바로 중환자실 들어가셨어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 들어가셔서 사 일째 바로 중환자실 들어가시고 한 달을 꼬박 딱 채우시고 도, 돌아가셨어요. 중환자실에 계시면서는 아무 말씀 못 하셨어요. 계속 의식이 없으셨고 말도 못 하시고 움직이지도 못하셨어요. 일 차 수술 끝났을 때 주치의사가 수술 잘 됐습니다. 성공적으로 잘 됐습니다라고 설명해 줬어요. 몇 차례 돌면서도 수술 잘 됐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도 수술 잘 됐습니다. 아, 수술 잘 됐나 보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아파하시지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죠. 아, 수술은 그래도 수술이니까 좀 아플 수는 있어요 라고 설명을 해줘서 괜찮아지겠지, 희망을 걸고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만 다들 저희 식구들은 하고 있었어요. 중간에 브이알이 슈퍼박테리아 감염되시고 마지막에는 산소호흡기까지 이쪽 입에다가 차시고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목에다 다는 호흡기를 달으셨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그 호흡기 이탈이 되면서 사실 결정적으로 이제 사망을 하시게 됐는데, 사망하는 당일날도 물론 한 달 동안 이제 중환자실에 계시다 보니까 거기 이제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됐는데 의사들도 되게 안타까워하면서 죄송합니다라고 얘기하고 이게 빠질 수는 있습니다라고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아, 빠질 수는 있는데 저희 이모님 또 운, 운, 운이 안 좋아서 운이 안 따라줘서 이게 또 빠졌나 보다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의사가 빠질 수 있다는데 <laughs> 거기다 대고 뭐라고 또 얘기를 해요. 저희 이모님 돌아가시면서 어, 의료비가 이천이백만 원이 나왔고, 그리고 저희 이모님 모시는 비용을 팔천만, 팔천만 원을 지원을 해주겠다 그랬어요. 고맙잖아요. 큰 돈인데.
고맙습니다 하고 정말 고마워했죠. 그리고 저희는 장례식에 있는데 법무팀장이 그 다음 날 종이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여기다가 사인해달라고. 돈이 오가고 하니까 증빙 자료로 자기네들도 남겨야 된다고. 아, 네, 그러시죠 하고 이제 저희 어머님하고 신랑이 사인을 했어요. 근데 사인을 하는데 타이틀 문구가 합의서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밑에 뭐 민사소송 제의를 하지 않겠다. 근데 환자는 병원에 들어가면 의사 말을 들어요. 누구 말을 듣겠어요? 의사 말고는. 의사 말을 백 퍼센트 믿었죠, 저희는. 아니, 백이십 퍼센트 믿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문제 제기할 생각도 없었고, 병원 말은 의사 말은 곧이곧대로 다 믿었고, 근데 또, 어, 합의서라고 써 있는데 사실 뭐가 중요해요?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건데. 사람 또 왔다 갔다 하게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사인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게 작가님 한 분이 계시는데 저희 이모님을 또 좋아하고 저희 이모님 또한 이렇게 잘 챙기는 그런 작가님이 한 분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같이 작품도 하고 그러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이제 의무기록을 저더러 바로 뛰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라는 대로 또 다 뛰었죠. 의무기록을 바로 뛰었어요. 당일날 바로 뛰었는데 밤새도록 그거를 다 훑어보더라고요. 저희 이모님 한 달 동안 계셔가지고 에이포 박스 한 박스예요. 뭐 그거를 밤새도록 다 읽어보시더니 그 다음날 기자들 불러가지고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뷰도 하고 뭐 인터뷰에 막 뭐 인터넷에 막 뜨고, 근데 막 이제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이거 의료사고다라고 이제 막 다 퍼지니까 어 이게, 이게 뭐지 뭐지 하다가 제 이 차 인터뷰를 또 하더라고요. 그 작가님이. 그 기자들 다 모아놓고 거기 옆에 방에서 또 막 인터뷰를 막 하시는데 저희 어머님이 말리셨어요. 결정적으로.
저희 어머님이 그 방을 들어가셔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그러면서 막 되게 야단을 치셨어요. 어, 지금 이게 지금 병원에 대한, 병원에 대해 할 도리냐고 지금, 음? 이러면 안 된다고. 그리고 박미경 그 작가님을 굉장히 혼을 내시고 그 기자님들도 이거를 취재를 못하게, 그리고 취재한 거조차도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다 막아놨었어요. 그리고 장례식장을 무사히 잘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이제 아 도대체 이건 뭐지 하면서 이제 신랑은 신랑대로 전 저대로 인터넷을 막 검색하면서 막 검색하면서 아, 좀 뭔가가 이상하다 싶고 아, 의무기록 나도 한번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 펼쳐놓고 보는데 다 전문 용어잖아요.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저도 영어 좀 안다고 들여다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환자 단체 연합회를 찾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십 일 동안 매일매일 쫓아다녔어요. 자문을 받으러 쫓아다니고 물어보고 캐러 다니고 아는 의사들도 쫓아다니면서 도대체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근데 다 의료사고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료를 보여주고 영상도 보여주고 유착이 이렇게 심한데 왜 수술이 들어갔냐는 등, 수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수술하셨네. 이거 완벽한 의료사고다. 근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믿지를 않았어요. 왜냐면 주치의사가 저희한테, 저희한테 그 신뢰를 너무 많이 쌓아놔가지고 도대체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 최선을 다했을 텐데. 그리고 그 사람을 용서하자라고 했어요, 저희는. 그리고 저희 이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미운 사람도 열 번 예뻐 예뻐 하면 예뻐, 예뻐져. 어? 다 용서해. 그런 얘기를 평상시에 하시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주치의사를 몇 차례 만났어요, 개인적으로. 진료실도 찾아가고 외부에서도 만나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라고 했냐면, 아, 또 굉장히 겸손하세요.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의술이 부족해서 박주아 선생님이 돌아가신 겁니다. 다 제, 제 잘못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미워해요? 최선을 다했는데. 왜냐하면 의사거든요. 의사도 사람이거든요. 실수는 할 수 있으니까. 그래, 우리 용서하자라고 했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또 알고 보니까 사실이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희 이모님은 애초부터 로봇 수술이 들어가면 안 되는 환자였었어요. 로봇 수술이라는 건 신기술이기도 하지만 전립선과 갑상선 특정 부위에만 사용을 해야지 이런 신우암이나 다른 쪽은 좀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건강하신 분이 오래오래 우리 아이들 시집장가 보낼 때까지 사시겠다고 하셨는데 그냥 가버리셨어요. 이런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합의서? 그까짓 거 팔천만 원? 그래서 고발하게 됐어요. 그것도 형사고발하게 됐어요. 처벌해달라고, 나쁜 사람이라고. 단순히 본인이 의료기술이 부족해서 저 이모님을 보낸 게 아니거든요. 본인은 알고 있을 거예요. 저희 이모님이 저한테 남겨준 숙제고 제이의 박주아가 이 세상에 나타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고, 저희 이모님이 이렇게 억울하게 가셨다라는 것도 많은 팬들, 팬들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겠고, 그런 많은 생각들이 스쳐가면서 제가 나서게 됐어요. 지금 정확하게 십사 개월이 지났어요. 궁금하시죠? 지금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나라 중앙지검에 최초 약사 출신 검사가 우리 이모님 사건을 맡게 됐어요. 하지만 약사와 의사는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보니까. 잘 몰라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어떻게 주장하냐면 일 차 수술은 성공적으로 됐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십이지장이 천공이 됐대요. 그 주장이고 그 논리예요. 신촌 세브란스 병원은. 근데 검사는 그거를 입증을 못해요. 입증을 할 수가 없죠. 의사가 아닌데. 새로운 그런 어, 의학적인 단어와 어, 새로운 그런 거를 <laughs> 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대한의사협회에 의뢰해놨어요. 아, 대한의사협회에다가 맡기면 어쩌자는 거야 도대체. 고양이한테 생선 맡기는 거지. 어? 어떤 의사가 그걸 소탈하게 어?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겠어요. 이게 정말 의료사고라는 거를. 어쨌든 대한의사협회에 맡겨놓은 상태고 답변을 기다려봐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제가 병원에 또 문의를 했어요. 저희 이모님 로봇 수술 진행한 자료를 받고 싶다. 근데 그거는 줄 수가 없대요. 그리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제출한 그 자료가 환자명도 없고 그냥 환자명이 없는 그런 자료를 제출을 했어요. 수술은 한 일곱, 여덟 시간 진행됐는데 어? 수술하면서 십이지장을 건드렸는지 안 건드렸는지 당연히 안 건드린 자료 보냈겠죠. 근데 이름도 없고 로봇 수술은 이름이 명시가 되지 않는데요. 그 기계를 누가 만든 건데 얼마짜리인데 이름이 안 써 있어요. 도대체 환자, 환자명이. 그게 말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자료를 받으려고 진짜 정말 이모님께 맞는지 안 맞는지 좀 확인 좀 해보려고 병원에 의뢰를 했더니 그런 자료는 줄 수가 없대요. 자료도 못 받고 임상실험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검색하면은 로봇 수술에 대한 장점만 쭉 나와요. 그거에 대한 후유증, 뭐 성공하지 않은 사례 이런 건 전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제가 서 있고요. 좋은 데 가셨어야 되는데, 좋은 데 계셔야 되는데 너무 억울하게 가셔가지고 본인도 왜 거기에 하늘나라에 있는지도 모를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데, 어쨌든 제가 저희 이모님이 저한테 남겨준 숙제를 저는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마 제가 어, 환자단체 연합회하고 이렇게 깊은 인연을 맺어서 아마 평생 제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시고 싶은 말씀이었고 저희도 모두 듣고 싶은 이야기들 감사드립니다. 먼저 따뜻한 박수 부탁드려요.
네.
어, 정말 큰 일 겪으면서 지금도 겪고 계시면서 어, 하고 싶은 말씀 너무나 많으신 거 너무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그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아, 그랬던 거구나, 그랬던 거구나 라고 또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근데 아직 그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박주아 씨가 로봇을 이용한 신장 절제 수술을 받았고 그 직후부터 피고름을 흘리고 뭐 극한 그 고통을 느끼셨다고 하고요. 그래서 복부 엑스레이를 찍고 씨티를 찍은 결과 십이지장 천공에 의한 복막염으로 판정이 됐죠. 예, 그런 상황인데 현재 이것이 병원 쪽에서는 뭐 자연스럽게 천공이 생겼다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 그럴 리는 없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떻게 결론이 나든 정말 명명백백하게 밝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를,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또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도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에 대해서 우리 자문단에 앉아 계신 분들도 필요하신 말씀이 있다면 좀 짧게 부탁을 드릴게요.
어, 사실은 좀 시간이 좀 흘러서 제가 그냥 일 분만 간단하게 하고 나중에 또 이 문제를 같이 풀면 될 것 같은데요. 한 가지는 이제 박주아 씨 유족이 저희들 찾아왔을 때 저희들은 공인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신뢰는 좀 하지 않았었거든요. 약간 저희 단체를 이용하는 것은 아닌가. 더구나 또 합의도 하셨다고 하던데 왜 갑작스럽게 오셔서 또 이렇게 하시냐는 오해가 있었고, 그래서 사실은 한, 한 보름 동안 굉장히 좀 약간 저희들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어, 이 박주아 유족은 뭐 민사소송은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동안 정말 의료사고가 아닌 자연스럽게 돌아가셨고 병원에서 너무 고맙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명백한 의료사고, 의무기록만 보더라도 누구나 볼 수 있는 의료사고였고, 그리고 또 이게 너무 빈번하게 병원에서 일어나고 있었고, 특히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가 빠졌다는 거는 자연스럽다고 이야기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렇게 오신 거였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도 많은 분들은 이제 합의하셨는데 무슨 문제 제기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제가 옛날에 사구, 사구제 때 사미자 씨하고 같이 제가 옆에 같이 갔었을 때도 사미자 씨도 매덕 뭐 매덕 삼, 사억 받은 걸로 아시더라고요. 막 이렇게 그런 오해가 있는데 저는 너무 고마웠던 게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하셨거든요. 정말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제시아 인정도 받은 어, 그리고 국제적 인정을 받은 병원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냐. 이것도, 이것도 바꿔야 돼. 특히 중환자실에서 어떻게 이렇게 환자를 이렇게 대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문제제기를 많이 하셨고 앞으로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지금 소송이 이제 좀 이렇게 답보 상태에 있어서 그런 거고, 저희 끝나고 난 뒤에 카페니까 좀 더 얘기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샤우팅 해주신 박수 부탁드립니다.